포르쉐 구일일 포에스 카브리올레 모델로 이 차량은 이억 삼천구백오십만 원, 금융 지원으로 제공해드렸던 돈은 만 원을 현금 지원으로 해드렸던 모델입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오파카 김경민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구일일 카브리올레 포에스 모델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판매한 지는 한 약 이 년 정도 됐지만 구일일 문의를 주시는 분들에게 조건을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지를 안내드리기 위해서 이 차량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. 판매한 지는 조금 됐지만 지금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현재 이 차량을 먼저 선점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급하게 올리고 있습니다. 지금 스톡으로 보유하고 있는 모델은 이십사 년형 모델로 카브리올레, 쿠페, 터보, 포에스 상관없이 조금씩 다 보유하고 있으니까 포르쉐 구일일 모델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이 주 안에 다 제공이 가능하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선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포르쉐 구일일 포에스 카브리올레 모델로 이 차량은 이억 삼천구백오십만 원 옵션 포함가입니다. 할인율은 제공이 불가능한 상태여서 할인은 제공을 못 해드리고 금융 지원으로 제공해드렸던 돈은 삼천만 원을 현금 지원으로 해드렸던 모델입니다. 뭐 어디다 썼는지 모르겠지만 삼천만 원 갖고 유용하게 썼다고 하고 저한테 술 한잔 사줬기 때문에 전 대만족하고 판매를 한 차량입니다. 돈도 벌고 술도 먹고. 동급 모델은 벤츠 에스엘 육십삼 모델과 아우디의 알팔 모델인데 알팔은 동급이라고 하기 좀 그렇긴 한데 사 인승 모델로 뒷자리는 좁긴 하지만 네 명이 탈 수 있고 장거리 이동할 때 뒤쪽에 골프백도 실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점도 있고 알팔과 비교했을 때는 승차감도 얘가 훨씬 더 좋은 부분도 있고 편하게 타고 다니시기에는 훨씬 더 유용하다 보니까 이 차를 가장 많이 선호합니다. 이 차 궁금하신 분들은 시승도 시켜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구매하기 전에 시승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포르쉐 하면 매트리스 엘이디 그리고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 요걸 꼭 선호하십니다. 이 두 가지, 그리고 통풍 시트, 이거 필수죠. 이 차 뜨거워요. 이거 꼭 해야 되는 겁니다. 시트는 정열의 레드, 이거 꼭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무조건 실내는 색깔 있으신 거 선택하시는 게 좋으신 것 같아요. 포르쉐는 포르쉐 파이낸셜 이용도 가능하지만 타사금융으로 말씀드렸던 금융 프로모션을 추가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. 필요하신 거에 따라 여러분들이 어느 쪽을 선택하시든 가장 마음에 드는 옵션 선택 사항으로 제일 빠르게 인도될 수 있게끔 하고 금융은 본인의 선택에 의해 진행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포르쉐 파이낸셜하고 타금융의 차이는 금리와 잔가의 차이가 있습니다. 포르쉐 파이낸셜은 잔가가 고정이고 타금융은 금융사마다 좀 상이하게 다르지만 좀 월등히 높게 잡아주는 금융사들이 좀 있습니다. 그쪽으로 이용하시게 되면 월부립금을 굉장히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본인이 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은 금리에 높은 잔가 쓰시는 게 제일 좋으신 거겠죠. 필요하시면은 가지고 계신 견적이나 조건 말씀해 주시면 더 월등한 조건, 더 나은 조건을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보다 이쪽을 보시면 될 것 같고, 당연히 이 영상은 저보다 얼마만큼을 지원해 두는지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도 금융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셔서 차량을 금융을 진행하실 때 얼마만큼 혜택을 누릴 수 있는지, 얼마만큼 금리 조절을 하실 수 있는지 어떻게 구매해야 여러분들한테 가장 이상적인 구매가 될 수 있는지 궁금하신 점 있으면 문의 주시는 분 개인적인 상황에 맞게끔 최적의 컨설팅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더 필요한 금액 있으시면 짜짠해서 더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출업체 같은 느낌이 나지만 금융을 이용한다는 자체가 대출을 이용하는 거니까 잘 이용하셔서 대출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영상 중에 딴 건 신경 쓰지 마시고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겁니다. 첫 번째, 이 주 안에 차량을 인도받을 수 있다. 두 번째, 차량을 진행을 받으시면서 현금 삼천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다. 당연히 금융의 이해도를 가지시고 진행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. 그 두 가지만 제가 설명을 잘 드리고 두 가지 혜택을 누리시길 바랍니다. 원하시는 옵션 누가 가져가기 전에 가져가시죠.